안녕하세요, 손품왕입니다. 아, 네. 오늘부터 이제 그 부동산 데이터 관련해서 컨텐츠를 조금씩 올려보려고 합니다. 정말 기초적인 것부터. 제가 왜 이런 생각을 했냐면, 어, 실제로 어제 제가 이웃 일만 명 이벤트를 했었었거든요. 그래서 이벤트 하면서, 어, 질문사항들도 받고, 뭐 궁금하신 것들도 받고, 제가 어떻게 시장을 분석하는지 그런 손품왕 써서, 어, 그런 것들도 좀 방법을 알려, 알려드리곤 했었는데, 하는 어떻게 그런 시간을 좀 가졌었는데, 어, 보니까 어제 이런 질문들을 많이 주셨는데, 어, 실제로 매매 지수가 뭔가요? 어? 지수가 뭔가요? 이런 질문을 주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 이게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실제로 아무것, 어떻게 보면 시작하시는 분들, 이제 정말 부동산 데이터가 뭔지 어떻게 보면 시작하시는 분들도 지금 많구나. 그래서, 어, 정말 기초적인 것부터 하나씩 하나씩 한번 알려드리는 것도 의미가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오늘의 주제 컨텐츠는 매매 지수가 뭔가요? 지수가 뭔가요? 뭐 그거부터 한번 보려고요. 그래서, 어, 실제로 제가 저희 대부분의 부동산을 분석하시는 분들이 사용하시는 지수, 그걸 가지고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부동산을 투자하시는 분들이 보시는 지수는 케이비부동산 지수예요. 그래서, 어, 네이버 검색창에 이렇게 케이비리브온 치시고 검색해 보시면 이렇게 케이비리브온 부동산 사이트가 나옵니다. 그래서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어, 이렇게 이제 사이트가 나오고요. 아마 이 사월, 어, 팔일 오늘, 어, 목요일이네. 오늘부터 아마 이 사이트가 좀 바뀐다고 하는데, 어, 그래도 메뉴 위치만 바뀌고 요 케이비 매매 지수 데이터는 이렇게 나올 겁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월간 주택 가격 동향을 가시면, 어, 시계열 자료라는 게 있, 있으세요. 여기 제일 위에 보시면 시계열 자료 보이시죠? 네, 이, 이, 이거를 일단 클릭하셔서 오픈하시면 되고요. 쭉 이렇게 내용들이 나오는데 한번 천천히 읽어보시고요. 그래서 보시면 여기, 어, 지수 통계라는 게 나오죠. 어, 월간 지-, 월간 케이비 주택가격 동향 시계열 지수 통계, 요거를 클릭해서 여시면 됩니다. 이게, 어, 대부분의 부동산을 분석하시는 분들이 보시는, 공부하시는 분들이 보시는 지수라는 거예요. 지수. 자, 그런데 우리가, 어, 지수가 뭐냐? 뭐, 이, 이것부터 한번 시작해 보게요. 정말 기초적으로 돌아가서 지수가 뭐냐? 어, 지수를 영어로 하면 인덱스죠. 인덱스. 어, 자, 네이버에 지수라고 쳐볼게요. 이게 지수 치면 이 지수가 나, 이건 연예인 지수고, 어학사전을 한번 가볼게요. 지수라고 치면, 음, 그렇죠. 여기에 인덱스, 이, 이 지수가 맞죠. 어, 영어로 하면 인덱스입니다. 인덱스. 종합 주, 주식에도 지수가 있죠. 종합 주가 지수가 큰 폭으로 상승하겠다. 인덱스. 이게 지수입니다. 이렇게 하니까 무슨 얘기인지 잘 모르겠다. 그죠? 지수라는 건 뭐냐면, 자, 보여드릴게요.
실제로 파일을 열면, 어, 요렇게 이런 파일이 열립니다. 그래서 안내, 어, 케이비부동산 요렇게 시트에 대한 사용 방법에 대한 기본적인 안내가 있고요. 뒤에 이제 실제로 뭐 기간 비교, 지역 비교 이렇게 하는 프로, 어떻게 보면 엑셀을 프로그램처럼 만들어서 그 지역이 지금 얼마나 올랐냐 뭐 그런 것들을 보실 수 있는 거고요. 요건 뒤에 차, 차츰차츰 하겠습니다. 오늘, 오늘 어쨌든 하는 컨텐츠는 지수가 뭔지 알아볼 거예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 밑에 시트 보시면 어, 매매 종합, 매매 아파트, 매매 단독, 매매 연립 뭐 이렇게 있는데, 이거는 뭐 주택, 연립주택, 이건 뭐 단독주택, 뭐 이건 아파트에 대한 지수를 나타내는 거예요. 여기는 그래서 이것들을 통틀어서 매매, 매매 종합이라 해서 통튼 지수, 어, 전체 지수입니다. 그래서 전체 지수고, 아파트 투자하시고 아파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대부분 요것만 보시면 돼요. 매매 아파트. 그리고 뒤쪽에 보시면 전세고요. 어쨌든 오늘은, 어, 지수의 개면부터 볼 거니까요. 이렇게 한번 볼게요. 그래서 매매 아파트 탭을 누르면 이렇게 매매 가격 지수라는 게 쭉 나옵니다. 여기 보시면 아파트 매매 가격 지수라고 해서 아파트 Purchase Price Indexes, 어, 그러니까 인덱스, 인덱스가 아까 지수, 영어로 지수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지수의 복수형입니다. 이게 지수들이 이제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그래서 아파트 매매 가격 지수예요. 이게, 이게 지수입니다. 어, 이게 지수의 실체예요. 이 보시면, 자, 이 보시면은 천구백팔십육 년부터, 어, 보이시죠? 천, 어, 천구백팔십육 년부터, 천구백팔십육 년부터, 어, 전국의 아파트의 지수, 매매 지수, 서울의 아파트 지수, 강북의 지수, 뭐 이런 식으로 지수가 쭉 있습니다. 예, 강남의 지수, 이런 식으로 쭉 있는데, 뭐 세부 구단위에 대한 지수들은 사실 천구백팔십육 년도부터 있지는 않고요. 쭉 내려보시면은, 어, 이렇게 이천삼 년, 아, 이천이십, 이천, 이천이 년 십이월 달부터 구단위의 지수들이 요렇게 있습니다. 예, 구단위의 지수들이 요렇게 있어요. 그래서 어, 그런 부분들은 참고하시면 되는데, 이게 지수가 뭐냐, 이게 무슨 숫자로 이렇게 나와져 있는데 이게 지수가 뭐냐를 한번 설명 한번 드려볼게요. 지금 그러면, 자, 지수라는 거는, 지수가 뭡니까? 이게 결국에는 통계거든요. 통계. 예, 통계, 통계 지수입니다. 근데 통계 지수라는 건 뭐냐 하면, 예를 들어서 서울의 아파트가, 어? 서울의 아파트가 예를 들어서 백 개가 있어요. 서울의 아파트가 백 개가 있으면, 음, 이거를 백 개를 다, 어, 표본으로 잡, 표본으로 잡아서 이게 가격이 오르는지 내리는지를 보고 싶어요. 그래, 그러면 예를 들어서 서울의 아파트가 일억짜리 아파트도 있고, 뭐 십억짜리 아파트도 이렇고, 이렇잖아요. 근데 이게 실제로, 어, 그래서 이거를 가격으로 나타내서 평균을 낸 게 지수가 아니고요. 지수라는 거는, 어, 이 전체, 전체 아파트들을, 어, 가지고 통계를 내서 이거를 이제 숫자로 그냥 이제 어, 음, 숫자로 이렇게, 어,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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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숫자로 이렇게 나타낸 거예요. 이렇게 나, 알기 쉬운 숫자로 이렇게 숫자로 나타내서 이게 왜 이렇게 하느냐? 오름 이게 실제로 전체 평균 아파트가 오르고 있는지 내리고 있는지 그런 것들을 알기 위해서 지수로 나타낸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가격이 올라가면 이 지수도 올라가고 가격이 내려가면 이 지수도 내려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에 대한 예를 들어서 전체 아파트의 표본이 백 개라고 하면 백 개에 대한 어, 통계의 평균을 낸 게 이 지수입니다. 그래서 지수인데 그걸 이제 가격이 아니라, 어, 지수, 어떻게 보면 <laughs> 지수로 나타내서 숫자 이렇게, 어, 지수라는 거는 그리고 자, 아셔야 되는 게 있는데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어, 여기 보시면은 자, 보이십니까? 본 통계는 표본조사로 집계된 통계이니 이용에 참고 바랍니다. 이게 별표 해놨죠. 빨간색으로 별표 해놨죠. 이게 되게 중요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천구, 이천십구 년 일월을 이천십구 년 일월을 지금 숫자가 잘렸는데 이게 백일 겁니다. 백. 어, 백입니다. 백. 이 숫자가 좀 잘렸는데요. 자, 보시면 이천십구 년 일월을 다 백으로 맞춰 놓은 기준입니다. 무슨 얘기냐? 자, 보, 한번 볼게요. 이천십구 년 일월로 한번 가볼게요. 여기 이, 이 제 왼쪽에 있는 게, 어, 날짜거든요. 여기 보시면 이천십구 년 일월 보이십니까? 이천십구 년 일월이 모든, 모든 지역이 이천십구 년 일월이 백으로 다 맞춰져 있어요. 이천십구 년 그, 그래서 이 말이 여기 있는 이 말이 이천십구 년 일월을 기준으로 모든 지역을 백으로 산정을 하고 여기를 기준점으로 두고 이 이천십구 년 일월을 기준으로 이천십구 년 일월을 기준으로 올랐으면 백보다 크게 나오는 거고요. 이천십구 년 일월 기준으로 가격이 내렸으면 백보다 작게 나오는 겁니다. 아니, 백보다 작게 나오는 겁니다. 그게 지수예요. 특정 지수라는 건 특정 시점을 기준으로 백을 맞추고 그걸 모든 것들을 기준을 맞춰서 그때보다 올랐느냐 내렸느냐 그걸 표현하는 게 지수예요. 그래서 이제 그, 그게 지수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아, 얘를 가지고 지수를 가지고 우리가 통계를 만들어 보는 거고, 토-, 통계를 이렇게 차트로 만들어 보면 실제로, 어, 어, 가격이 이때부터 오르고 있느냐 내리고 있느냐를 볼 수 있는 게 지수고요. 그래서 제가 한번, 어, 한번 프로그램을 한번 보여, 손품왕 프로그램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서울을, 서울을 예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서울이 제일 많이 사시니까. 음. 서울을 가지고 이천, 천구백팔십육 년도부터 제가 이렇게 지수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어, 이렇게 이제 저는 이제 클릭을 하면 요걸 가지고 그 케이비부동산 지수를 가지고 통계 데이터를 지금 만들고 있고요. 어, 그게 이제 실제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천구백팔십육 년도부터 이렇게 데이터가 쭉 나온 거고요. 그래서 그거를 그 아까 그 케이비부동산 데이터 지수를 가지고 제가 차트를 만들어 보니까 이제 이런 차트가 만들어진 거예요. 예, 보이십니까? 예, 지금 보이시죠? 요런 차트가 만들어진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보시면 이제 제가 여기 추세선을 꺼 가지고 어, 이 원래 그 자산이라는 거는 사이클을 가지고 이렇게 우-, 올라갔다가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거고, 지금 서울은 요런 상황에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어, 실제로 사이클을 만들어 보시면 실제로 여기가 바닥인지 어, 어깨쯤인지 머리인지 이런 것들을 어, 대략적인 감을 잡으실 수 있고 분석하시는 방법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런 겁니다. 그래서 어, 오늘 지수에 대해서, 지수가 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봤고요. 영상 너무 길게 찍지 않겠습니다. 조금씩 조금씩 나눠서 오늘 십 분 했는데요. 어, 그렇게 오늘 지수가 뭔지, 그리고 케이비부동산 데이터를 어떻게 다운로드 받아서 만들어 보는지 이제 그런 것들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지수라는 개념을 오늘 한번 이제 아셨으면 좋겠고, 그래서 이거를 한번 음, 다운로드 받아서 보셔서 엑셀로 이제 차트도 만들어 보시고 하면 이런 이제 실제로 차트가 만들어지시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부동산에는 상승과 하락을 하는 시기가 있고, 그런 것들을 분석해서 지금이 상승할 시기인지 하락할 시기인지 그런 것들을 기본적으로 알기 위해서 우리가 어, 지수라는 것들을 보는 겁니다. 네, 조금 이해되셨습니까? 네, 그러면 오늘 수고하셨고요. 또 어, 저도 구독과 좋아요 이제 한 번씩 눌러 주십시오. 저도 유튜브를 이제 조금씩 해서 한번 활성화를 시켜보려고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날게요.